고전 재테크 서적 바빌론 부자들의 지혜는 1926년 조지 S. 클레이슨이 쓴 책으로 고대 바빌론을 무대로 한 우화를 통해 부의 원리를 전하는 명저입니다. 이 책에서 바빌론 최고의 부자인 아카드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돈에 관한 5가지 지혜를 들려주는데, 그중 첫 번째가 바로 돈 버는 능력에 대한 깨달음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고대 이야기 속 지혜가 수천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재정관리의 핵심 가치로 통한다는 것입니다. 아카드는 본래 가난한 상인의 아들이었지만 자신의 처지를 원망하기보다 배우고 노력함으로써 부를 이루기로 결심한 인물입니다. 그는 내가 꿈꾸는 것을 이루려면 그에 상응하는 시간과 공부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돈을 버는 방법을 찾아내자마자 즉시 실천에 옮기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이러한 결심은 그가 부를 향한 길을 개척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아카드는 젊은 시절 필경사로 일하며 만난 부자에게 과감히 부탁을 합니다. 자신에게 부자 되는 법을 가르쳐주면 밤을 새워서라도 일을 마치겠다는 제안을 한 것입니다. 작은 보수를 포기하고서라도 부의 비밀을 배우려 한 그의 간절함은 돈 버는 능력이 단순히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배움과 깨달음을 통해 길러지는 역량임을 보여줍니다. 결국 아카드는 그 부자에게서 버는 것보다 적게 쓰고 번 돈의 일부를 저축하라는 첫 교훈을 얻어 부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이렇게 배움을 통한 자기계발이 아카드가 말하는 돈 버는 능력의 출발점이었습니다. 돈을 버는 능력, 즉 수입을 창출하는 힘은 부를 구축하는 여정의 토대입니다. 아카드는 일찍이 아무리 두툼한 지갑이라도 다시 채워줄 황금의 물줄기가 없다면 금세 빈 지갑이 되고 만다고 일깨웠었습니다. 다시 말해 현재 손에 쥔 재산의 크기보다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원의 존재가 진정한 부자를 결정한다는 통찰입니다. 우리가 일시적으로 많은 돈을 손에 넣는다 해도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는 능력이 없다면 그 돈은 금방 소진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부의 다른 요소들, 예를 들어 돈을 모으는 습관이나 투자 능력 등을 논하기에 앞서 왜 아카드가 가장 먼저 돈 버는 능력을 강조했는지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돈을 지속적으로 벌 수 있어야 모으고 불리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현대의 재무 전문가들도 이 점에 공감합니다. 많은 사람이 부자가 되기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고 지출을 줄이는 데 집중하지만 아무도 지출을 줄이기만 해서 부자가 되지는 않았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자들은 오히려 자신의 수입원을 넓히는 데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수입을 극대화하는 공격적 전략 없이 절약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재무 전문가들은 가난한 사람은 자신의 수입에 맞춰 살아가지만 부자는 자신의 수입 자체를 키운다고 지적합니다. 소득을 늘리는 것, 즉 돈 버는 능력을 키우는 일은 부를 키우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의 65%는 수입원의 개수가 최소 3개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한 개의 직장 소득만으로 만족하지 않고 여러 방면으로 돈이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을 구축해 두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통계는 경제적 성공을 거둔 사람들이 왜 한결같이 돈 버는 능력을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보여줍니다. 수입의 흐름이 하나뿐이라면 그 줄기가 막혔을 때 어려움에 처하지만 여러 갈래의 수입원을 지닌 사람은 훨씬 안정적으로 부를 유지하고 성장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부의 기반을 단단히 하려면 돈이 들어오는 원천을 다양화하고 계속 늘려가는 능력이 필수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돈 버는 능력은 곧 자기 개발의 산물이기도 합니다. 아카드는 우리가 지혜를 쌓을수록 더 많이 벌게 된다고 설파했습니다. 기량을 연마하려 힘쓰는 사람은 충분한 보상을 받을 것이라는 그의 가르침은 자신의 기술과 지식을 꾸준히 갈고 닦는 사람이 더 높은 수입을 올릴 기회를 잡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현대의 자기계발 담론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오늘날 성공학에서는 당신의 인적 자본이 곧 당신의 수입을 결정한다고 말합니다. 개인의 학습, 경험, 기술 습득 등이 쌓여갈수록 그 사람의 경제적 가치가 높아지고 더 많은 소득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계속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은 시장에서 더 큰 가치로 평가받기에 승진이나 높은 연봉 혹은 새로운 사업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아카드의 삶이 이를 잘 보여주는 한 가지 예입니다. 그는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았고 새로운 지혜를 얻으면 즉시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실천했습니다. 새로운 지혜를 얻으면 즉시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실천했습니다. 이런 태도는 현대의 자기계발서에서 강조하는 즉각 행동의 원칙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예컨대 우리가 어떤 고급 기술을 새로 배웠다면 곧바로 그 기술을 활용해 부가가치를 창출해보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주저하지 않고 도전하는 실천력이 중요합니다. 아카드는 배운 지혜를 가슴에 새기고 행동에 옮겨라라는 메시지를 통해 지식의 축적뿐 아니라 적용을 통한 역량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다시 말해 삶에서의 응용과 경험이 돈 버는 능력을 키우는 관건인 것입니다. 또한 내면 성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돈을 버는 능력을 키우는 과정은 기술적 측면뿐 아니라 마음가짐의 변화를 수반합니다. 아카드는 젊었을 때 내 운명을 한탄하지 않았다고 회상합니다. 이는 성공을 향한 책임감을 자기 자신에게로 돌린 태도, 곧 성장 마인드셋의 예라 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사고방식이나 남 탓에서 벗어나 스스로 배움과 노력을 통해 운명을 개척하겠다는 다짐이 있었기에 그는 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현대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성장 마인드셋 또한 능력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노력과 학습으로 발전시킬 수 있다는 믿음인데, 아카드는 이미 그것을 실천하고 있었던 셈입니다. 이처럼 내면의 신념과 태도를 가꾸는 것이 결국 지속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동기와 끈기, 창의성의 원천이 됩니다. 오늘날 부를 축적한 많은 이들은 수입의 확장을 전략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조언이 소득 내에서 지출하라는 데 집중했다면 현대의 부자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소득 자체를 키워라고 말합니다. 이는 앞서 언급한 돈 버는 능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수입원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수입 채널을 만들어내는 능력, 즉 경제적 파이를 키우는 역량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 돈을 버는 능력입니다. 구체적으로 현대사회에서는 활동적인 소득뿐 아니라 수동적 소득까지 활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본업 외에 부업이나 프리랜서로 추가 수입을 얻거나 자본을 투자하여 이자나 배당과 같은 수익을 창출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현금 흐름 확보 전략은 모두 자신의 돈 버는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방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시도가 자신의 역량과 아이디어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투자를 통해 돈이 일하게 만드는 것도 궁극적으로는 본인의 지식과 판단력, 안목이 뒷받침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자기 개발로 단련된 능력이 있다면 돈을 벌 기회는 여러 형태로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접근에는 창의성과 도전 정신도 요구됩니다. 기존에 없던 수입원을 만들어내려면 현실에 안주하기보다 기회를 포착하는 민첩함과 남다른 발상이 필요합니다. 아카드는 행운의 여신은 준비된 자를 좋아한다는 깨달음으로 사람들에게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말고 붙잡는 행동력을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그의 가르침 중에는 좋은 기회는 늘 우리 곁에 있지만 준비된 사람만이 그 기회를 자기 것으로 만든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현대의 성공한 기업가나 전문직 종사자들도 끊임없이 시장의 변화를 공부하고 네트워킹을 통해 정보를 얻으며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신속하게 움직이는 특징을 보입니다. 이는 곧 돈 버는 능력을 한층 높이는 행동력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배움으로 능력을 키우고 과감한 실행으로 기회를 살리는 것, 이 두 가지가 어우러질 때 비로소 수입의 폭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돈 버는 능력은 부의 시작이자 끝없는 성장의 원천입니다. 고대 바빌론의 현자 아카드가 강조했듯이 지갑을 지속적으로 불려줄 황금의 물줄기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부자 되기의 핵심 비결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자신을 끊임없이 갈고 닦아 지혜와 기술의 축적을 이루고 새로운 수입 기회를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붙잡는 자세인 도전과 실행력을 길러야 합니다. 부의 법칙이나 성공 공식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아카드의 이 가르침에서 공통된 진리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돈을 벌어들이는 힘을 기른다는 것은 단순히 돈 자체를 좇는 행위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가치와 역량을 키워나가는 과정입니다. 자기 개발, 내면 성장, 금융 지식의 축적 등이 어우러져 개인의 돈 버는 능력이 향상될 때 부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고대의 지혜와 현대의 통찰이 만나는 지점에서 우리는 배우고 성장하여 더 큰 가치를 제공하라. 그러면 부는 그 대가로 따르게 될 것이다라는 불변의 원리를 깨닫게 됩니다. 아카드가 전한 돈 버는 능력의 지혜는 시대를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울림을 주고 있으며 누구든 그 가르침을 받아들여 실천한다면 탄탄한 부의 토대를 쌓을 수 있을 것입니다. 돈 버는 능력에 대한 이러한 다양한 관점을 종합해보면 왜 아카드가 첫 번째 지혜로 이 능력을 강조했는지 분명해집니다. 부의 축적은 씨앗을 심는 것과 같아서 일단 꾸준한 수입이라는 씨앗을 심어야 그 다음 저축도 투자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부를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아카드의 가르침은 오늘도 이렇게 조언합니다. 먼저 당신의 소득의 능력을 키우라. 그것이 미래의 황금밭을 일구는 첫걸음이다. 오늘 당신의 시간은 어디에 닿아 있나요? 다음 문장에서 다시 만나요. 그곳에서도 당신의 이야기와 마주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